네, 저는 경남 거제시 장목면 송진포리에 나와 있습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요, 토지, 어, 농지 되겠습니다. 자, 어, 현재 보시는 방향으로 약 한 어, 일 킬로미터 정도만 가시면은 농소 몽돌 해수욕장이 어, 자리를 하고 있는데요. 거기 가기 전에, 몽돌 해수욕장 가기 전에 자리를 하고 있는 어, 토지 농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 차선 도로에서 안쪽으로 조금 어, 진입을 하시면은 자리를 하고 있는데요. 자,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현재 보시는 요 반듯하게 네모나게 생긴 요 토지가 오늘 해당 물건 되겠습니다. 어, 토지 면적 삼백삼십일 평의 지목답 어, 농림지역 농업진흥구역으로 되어 있습니다.
어, 뒤쪽하고 옆쪽 인근에도 어, 해당 물건이랑 비슷하게 이렇게 어, 논으로 다 어, 형성되어 있습니다. 네. 자, 영상은 뭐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